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 만들 때 쓰는 재료랑 도구들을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. 일단 제가 아니다. 일단 한번 한 개 한 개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도구들이 있어요. 도구들 이거 두 개 있죠. 이거 세트인데 600원에 싹 샀거든요. 근데 이거 친구들한테 몇 개 주고 그래가지고 많이 없어졌어요. 일단요. 이거는 제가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아이클레이를 줬었거든요. 작년에? 작년인가 재작년에? 근데 이거 도구 있죠. 큰 거 줬었어요. 그래서 이거 도구 들어있었던 건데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클레이나라 다이소 가서 사면요. 그거 두 개 들어있는 거 랜덤으로 네, 그건데 저는 이거 제일 갖고 싶었던 거 두 개가 뽑혀서 정말 좋았고요. 일단 이건 썼었던 거라서 안 닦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졌어요. 이것도 이렇게 들었고. 근데 이거는 제가 이거 옛날에 그리고 친구한테 교환을 할 때 줬었거든요. 이거 파란색. 근데 다시 줬어요. 그리고 이거 파란 색깔 없었을 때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. 이런 얇은 게. 근데 이거 펴서 정말 좋았었어요. 근데 이제는 이것만 써요. 네, 그리고 이건 베라 숟가락이에요. 베라 숟가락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제가 산 거고요. 600원 주고. 더 있었는데 친구들 줘서 네, 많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일단 이제 고체 형광펜. 고체 형광펜. 죄송합니다. 거치대. 일단 네 가지가 있어요. 근데 한마디로는 세 가지예요. 왜냐면 한 두 개, 이거는 색이 같기 때문에 이게 종류가 다른 거네요. 똑같은 건데, 그러니까 똑같은 그건 같은 회사 건데, 네, 이게 좀 다르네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이거 고체 형광펜 노란색, 분홍색, 주황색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봉사 제가 한창 물풀 막 사고 그랬을 때, 저희 엄마가 약국 갔었을 때 제가 그거 병원 갔다가는 진료 그거 받고 약국 갔었는데 봉사 사달라고 했는데 사줬어요. 100g이고요. 봉사 이거 저는 500원에 구입했는데 아이스마카롱님 1000원에 구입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이렇게 봉사 제가 원래 더 완전 많이 있었거든요. 거의 한 이 정도? 거의 한 이 정도까지 있었는데 친구들도 주고 제가 쓰고 또 하다 보니까 많이 없어졌어요. 봉사물을 많이 우리다 보니까. 네, 그리고 이거 붕사물이에요. 약을 제가 좀 자주 먹는 편이라 비염 때문에 이런 거 되게 많이 있어요. 저희 집에 약병이. 이건 큰 거예요. 큰 거. 네. 아무튼 이렇게 전 도구가 이런 재료, 아 맞다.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우유병 액체괴물. 요즘에 자주 쓰는 우유병 액체괴물이어서 원래 한 이 정도까지 했었거든요. 근데 많이 줄었어요. 네, 아무튼 이때까지 액체괴물 만들기, 액체괴물 만들 때 쓰는 재료 후기였습니다. 아니, 재료 소개였습니다. 안녕.